그럼 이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웹 모듈 이 점대 버전과 삼 점대 버전을 비교하는 걸 할 건데요. 이제 이것은 이클립스에서 실습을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클립스로 가주시고요. 저번 시간에 예, 챕터 십일까지 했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음, 일단 웹 모듈 비교를 하기 전에요. 그 버전 비교를 하기 전에 여기서 제가 servlet 하나만 더 만들고 예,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소스 밑에 servlet 밑에 hello servlet이라는 servlet 하나가 존재하는데 여기서 servlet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servlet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서 servlet에서 new 해서 이제 클래스를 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에 이미 template이 존재합니다. 이 servlet이라는 template이 존재하고요. 클래스로 만드는 것보다 이 servlet으로 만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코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rvlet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class name에서 이제 클래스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hello to servlet이라고 적어줄게요. hello to servlet. 그런 다음에 next. 여기에 그러면 description 한번 대충 써볼게요. 음, 두 번째로 만드는 servlet이라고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initialization parameter는 그냥 무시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유알엘 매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edit을 눌러주세요. edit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hello slash hello two라고 적어주세요. 자, 오케이 하시고요. 자, 이것의 결과는 나중에 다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Next. 그 다음에 여기서 inherited abstract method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를 일단 클릭을 해주시고요. 위에 constructor는 이 클래스의 생성자를 미리 만들 것인가를 물어보는 건데요. 요거는 예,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두 번째 것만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 부모 에이치티티피 servlet이라는 부모 servlet의 method를 이제 override 할 method를 지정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 doGet과 doPost가 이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서비스를 체크를 해주세요. 이 두 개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서비스라는 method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finish를 누르시면 제가 저번 시간에 hello servlet을 만들었었죠? 그럼 hello servlet과 hello two servlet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예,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저번 시간에 만들어져 있던 hello servlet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 이번에 만들었던 hello two servlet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거의 이 주석 빼면 내용은 거의 비슷해요. 이 주석을 필요 없으니까 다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름만 다를 뿐이지 예, 서비스라는 method 구현하고 있고요. 둘 다 뭐 다 똑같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어, private 해서 static final long 해서 serial version 유아이디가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이게 HTTP servlet이라는 게 serializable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자바 시간에 배웠죠. serializable 객체 직렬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있는 사실 얘는 주석 처리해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그러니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지워줄게요. 지금 여기서 지운 거는 필요 없는 주석이랑 아까 전에 그 상수, 예, 이렇게 두 개 지웠습니다. 요, 요 두 개 지운 거예요. 얘를 지웠습니다. 결과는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클래스로 만들어도 되고요. 이렇게 servlet이라는 template을 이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차이점이 존재해요. 보시면 web content 밑에 web inf 밑에 웹 점 엑스엠엘 들어가실게요. 자, 이걸 좀 크게 보겠습니다. 이걸 셋 다 똑같은 화면에 놓고 크게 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요거를 제가 직접 써 넣어서 만들었었죠? 그쵸? 웹 점 엑스엠엘에서 servlet들을 관리하고 그 servlet에 대한 URL 매핑까지 관리를 하잖아요. 이 hello라는 요청을 하게 되면 이 servlet이 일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제가 써준 적이 없는데요. 제가 여기서 new 해서 servlet 하면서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이때 넣어준 description과 URL 매핑이 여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한번 확인, 확인해 볼게요. 제가 두 번째로 만든 servlet이라고 적어줬었죠. 아까 전에 이 servlet 만들 때 그 description이 여기에 description으로 들어온 거고요. 이 display name은 자동으로 어, 이 servlet name과 이 hello to servlet이라는 이름과 똑같이 적어주고요. servlet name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hello to servlet이라고 적혀집니다. 그러니까 요건 이클립스가 만들어주는 태그들이죠. 자, 어쨌든 경로 잘 나오고요. servlet 매핑마저도 잘 됩니다. 제가 URL 패턴이라고 해서 여기서 new 해서 servlet 해서 servlet 이름 막 쓰고 여기에 URL 매핑 제가 edit해서 적어 넣어줬잖아요. 그쵸? 원래 servlet name이랑 똑같았는데 URL 패턴을 내 마음대로 변경해 줬습니다. 이렇게 헬, slash hello two라고 변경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new 해서 servlet이라고 만들면 좀 편합니다. 왜냐면 웹 점 엑스엠엘에 이런 mapping까지도 잘 구현을 해주고요. 이런 서비스 어, overriding도 잘 만들어주죠. 그렇죠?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점 오 버전에서 servlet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예, servlet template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new 해서 어, dynamic web project로 이번엔 삼 점 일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일 버전이에요. 여기서 project name에 음, chapter underbar 십이 underbar 브이 삼, 삼 점 오가 아니라 삼 점 일이죠. 예, 삼 점 일 버전으로 만들게요. 저번 시간에는 이걸 이 점 오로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삼 점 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Next. 뭐 바로 finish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generate web 점 엑스엠엘 deployment descriptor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체크를 하면은 웹 점 엑스엠엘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요거가 체크가 안 되어 있다는 것은 삼 점 일 버전은 웹 점 엑스엠엘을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정보들은 누가 관리하냐? 자, 그것은 뒤에서 보실게요. 자, finish를 하신 다음에 요 삼 점 일 버전의 웹 어플리케이션 구조를 한번 다시 볼게요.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자바 resource라는 부분에 소스라는 폴더가 있죠. 자, 여기에 자바 소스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web content도 마찬가지로 존재를 해요. 그러면 이 두 개가 뭐가 다르냐? 자, web 인프라는 폴더 클릭해 주시면 이 밑에 웹 점 엑스엠엘이 존재하지 않아요. 자, 이 점 오 버전 볼까요? 이 점 오 버전은 웹 점 엑스엠엘이 존재하죠. 그쵸? 삼 점 일 버전부터는 이 웹 점 엑스엠엘을 개발자가 직접 써주는 게 아니라요, annotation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 말인 즉슨 이것을 생략하는 대신 다른 방식으로 URL 매핑이라든지 servlet 등록을 구현을 한다는 거겠죠. 자, 그쵸? 자, 여기서 여러분 잘 보세요. 소스에서 servlet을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ew 해주시고요. 여기서 일단 servlet을 만드는데 여기서 자바 패키지에서 패키지명을 servlet으로 만들게요. Servlet 그리고 class name을 마찬가지로 hello servlet이라고 지정해 주세요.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hello servlet도 만들 거예요. 여기서 next, 여기서 URL 매핑에서 그 hello servlet 얘 클릭해 주시고요. 얘를 edit해서 hello라는 경로로 요청을 받겠다. URL 매핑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오케이를 누르신 다음에 next, 여기서 생성자 예, 꺼주시고요. 여기서 do get, do post 체크 해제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서비스를 체크해 주세요.
됐나요? 그래서 finish를 누르시면 자, 보실게요. 그러면 얘 일단 주석이니까 지우고 얘도 지우고 필요 없는 거 다 지울게요. 얘 주석도 지우고 얘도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hello servlet과 이름은 똑같죠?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어, 십일 강에서 만들었던 hello servlet이고요. 얘는 십이 강에서 만든 hello servlet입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하면은 내용은 거의 다 비슷한데 딱 한 가지 틀린 게 있죠. 뭐 이 서비스 안의 부분은 아직 제가 구현을 안 했으니까 다른 게 맞고요. 요 한 줄이 추가가 됐어요. 이 override는 뭐 여기서 써주고 안 써주고 상관없기 때문에 잘 보세요. 이 한 줄이 추가가 됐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을 이 servlet에 넣어 놓은 건데요. 자, 요것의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것에 앞서 제가 annotation이라는 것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annotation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잘 보세요. 이걸 화이트보드로 제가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바에서는 커멘트와 annotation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이 커멘트는 주석이죠. 이렇게 한 줄짜리 주석, 슬래시 두 번 해서 한 줄짜리 주석 또는 이렇게 슬래시하고 별표해서 여러 줄 주석을 달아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주석입니다. 그럼 annotation이란 건 뭐냐? Annotation도 사실 주석이라고도 불려요. 주석이라는 한국어로 예, 번역이 되는데 이 annotation은 커멘트랑은 좀 다릅니다. 이 커멘트는 단지 개발자가 자신이 보기 위해서 또는 다른 개발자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소스에 전혀, 코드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문장들을 써놓는 거죠. 근데 이 annotation은 뭐냐면요. 코드와 주석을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주석의 용도로 쓰이면서도 동시에 소스, 즉 코드에 영향을 미치는 걸 바로 annotation이라고 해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사실 프로그래밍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상은 미친다는 거죠. 보시면 여기에 위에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거에는 override라고 되어 있죠. Override라고 annotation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서비스라는 method 있잖아요. 이 method에 override라는 annotation이 추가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annotation이 코드로서, 그러니까 코드에 영향을 미치는 주석이라고 제가 여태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어느 부분에 대해서 미치냐? 잘 보세요. 여기서 이 서비스라는 method는 제가 사실 이 HTTP servlet이라는 클래스에서 상속을 받아온 method잖아요. 이 method를 제가 overriding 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이 서비스라는 빈털터리인 method를 자식이 재정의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규칙이 있습니다. 부모의 부모가 가지고 있는 method의 이름과 똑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얘를 여기서 서비스 일이라고 하면은 overriding 한 게 아니라 그냥 이 hello servlet이 가지고 있는 method를 그냥 여기서 선언을 한 것일 뿐이죠. 그러니까 부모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라는 method를 overriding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override라고 annotation을 붙여주면 여기서 오류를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override 다음 줄에 선언하는 method는 무조건 부모가 가지고 있는 method여야 한다는 것을 강제를 하는 거예요. 이 override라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어, 한마디로 음, 여기서 이렇게 일을 지워주시고요. 이 override라는 annotation이 붙여져 있으면은 요게 개발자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이 서비스라는 method가 override 되어 있다. 그러니까 hello servlet이 아니라 부모가 가지고 있는 건데 얘가 override 했다라고 개발자에게 그러니까 설명해 주는 거 플러스, 그러니까 주석 효과 플러스 이렇게 다른 개발자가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어, 서비스 이름을 바꿨다든지 아니면 override 하려면 반환도 똑같아야 되죠. 여기 뭐 string이라고 뭐 자료형 반환형을 바꿨다든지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코드로서의 기능도 한다는 거죠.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한다는 거죠. 이런 게 바로 override라는 annotation의 기능인 거고요. 파라미터도 같아야 되죠. 여기에 만약에 제가 파라미터를 int를 하나 더 받는다. 이런 걸 하나 더 받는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얘는 override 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가 이러한 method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런 method를 가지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파라미터가 두 개뿐인 서비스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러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러를, 요러한 기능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 밑에서 지금 웹 모듈 삼 점 일 버전으로 우리가 어, servlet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쵸? servlet template을 통해서 그때 자동으로 이 annotation을 추가해 줬습니다. 이클립스가. 자, 그럼 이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이 하는 일은 무엇이냐? 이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이 하는 일은요. 음, 우리 저번 시간에 웹 점 엑스엠엘에 대해서 잠깐 공부했었죠. 이 웹 점 엑스엠엘은 이 servlet의 내용과 그 servlet이 담당하는 요청 유알엘을 두 개를 관리를 하잖아요. 이 웹 점 엑스엠엘이 사실상 이 삼 점 일 버전에서도 웹 점 엑스엠엘이 있긴 한데요. 존재하긴 하는데 개발자가 직접 타이핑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발자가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겁니다. 프로젝트 내부에 보이지 않는 곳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개발자가 해줘야 되는 것은 실제로 웹 점 엑스엠엘을 이렇게 타이핑하는 게 아니라, 그쵸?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annotatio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 얘는 servlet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왜냐면 웹 점 엑스엠엘을 직접 개발자가 타이핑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얘는 servlet으로서 기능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을 사용해서 이 안에 URL mapping, 즉 이 servlet이 담당하게 될 요청 경로를 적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요, 톰캣이 이 hello servlet이라는 클래스를 불러드립니다. 실제로 이런 클래스를 불러들여서 이런 URL 매핑을 적용시켜줘요. 그러니까 내부에 존재하는, 안 보이는 곳에 존재하는 웹 점 엑스엠엘에 이 servlet의 정보와 이런 요청 경로까지 다 등록을 시켜 놓는다는 겁니다. 그것의 기, 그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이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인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얘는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죠. 실제로 웹 점 엑스엠엘에 이 hello servlet을 등록을 해놓고 또 URL 정보도 등록을 해놓는 거 첫 번째 일이죠. 두 번째 일은 개발자에게 이 hello servlet이라는 servlet이 이런 경로로 등록이 잘 되어 있다라고 이제 주석 효과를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servlet은 요청이 들어왔을 때 어, 응답을 하는 서비스를 하는, 이렇게 쓸까요? 서비스를 하는 객체이다. 이런 식으로 주석으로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역할인 거죠. 이런 게 바로 annotation입니다. 앞으로 이 annotation 여러분 가끔 보실 거예요. 자주. 어쨌든 삼 점 일 버전에서는 웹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이 내부적으로 존재하고 개발자는 이런 식으로 web servlet이라는 annotation을 사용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웹 모듈 이 점 오 버전과 삼 점 일 버전의 궁극적인 차이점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강의가 좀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끊고 다음 강의에서 계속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